이 친구가 방사통을 그렇게 빨리 해결할 수 있었던 건 무엇이냐? 이 친구가 외래 진료 처음 왔을 때 이 쓴 설문지가 있는데 거기 보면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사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죠. 방사통이란 허리나 목에 디스크가 탈출이 되었을 때 디스크 속에 있는 수핵이 후방섬유륜, 뒤쪽에 있는 섬유륜을 찢고 디스크 밖으로 나와서 디스크가 많이 찢어졌다는 걸 알려주는 그런 우리 몸의 현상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들, 감각신경 중에서 감각신경 세포들이 모여있는 배측신경절이라는 신경 덩어리에 염증이 생기고, 그 염증 생긴 신경 덩어리가 잡아 당겨지거나 눌릴 때 이 방사통이 생기기 때문에 그 통증의 양상이 아주 다양합니다. 저리기도 하고 바늘로 찌르기도 하고 전기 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근육이 막 뭉치기도 하고 근육이 튀기도 하고 뼈가 썩는 것 같은 느낌이 오기도 하고 하는 게 동시다발로 오기도 하고 하는 굉장히 괴로운 통증입니다. 그래서 이게 한번 생기면 평균 육 개월 정도 지나야 좋아지고요. 오래 가는 분들은 삼 년, 사 년까지 더 오래 가는 분들도 꽤 많이 봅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그 고통스러운 통증이고 디스크가 크게 터졌다는 걸 알려주는 그런 중요한 그런 소견이라 이 고통스러운 통증을 잘 길들이고 그 과정에서도 디스크를 잘 붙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방사통이 생겼을 때는요, 첫 번째, 디스크가 크게 찢어졌구나. 아, 이 디스크가 크게 찢어서 이렇게 큰 통증이 오는구나. 이 방사통을 잘 길들여 가지고 찢어진 디스크도 잘 붙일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최근에 이 아주 극심한 방사통을 한 넉 달 만에 해결했던 사십 대 중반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 이 방사통을 길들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하는 그런 포인트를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자분은요, 넉 달 전부터 시작된 심한 방사통이 왼쪽 다리로 내려왔습니다. 왼쪽 엉덩이, 허벅지 옆쪽 뒤쪽, 하퇴 옆쪽 뒤쪽으로 해서 엄지발가락으로 내려가는 아주 심각한 방사통이 있었고요. 그것 때문에 이분이 화물 운송 기사를 하고 있는데 이 방사통 때문에 아주 저리고 아리고 시리고 잡아당기는 통증으로 걷지도 못하고 이때는 뭐 일상생활 어떤 자세든지 아팠다고 합니다. 누우면 누웠다고 아프고, 앉으면 앉았다고 아프고, 서면 섰다고 아프고, 모로 누워도 아프고, 똑바로 누워도 아프고 하는 그런 통증이, 방사통이 통증 점수 십 점 만점에 칠 점 정도의 방사통이 계속됐던 겁니다. 넉 달 정도 고생하다가 제 진료에 취소된 자리가 있어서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고 왔던 환자인데요. 제가 엠알아이를 빨리 찍어봤습니다. 찍어봤더니 이 아기 머리 정도, 아기 머리가 이렇게 출산할 때 나오는 정도 같은 이 정도의 크기의 압출이, 디스크 압출이 수핵이 그냥 툭 튀어나와 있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 번 뼈하고 오 번 뼈 사이에 있기 때문에 이게 엘 사 파이브 디스크, 사, 오 번 디스크 아니겠습니까? 이 디스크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횡단면으로 보면 오른쪽 왼쪽으로 다 이렇게 튀어나왔지만 왼쪽으로 좀 더 밀려서 오른쪽은 전혀 아프지 않답니다. 오른쪽은 아프지 않고 왼쪽 다리 방사통만 아주 극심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엑스레이를 찍어보면요, 몸이 왼쪽으로 이렇게 휘었습니다. 너무 아프니까 몸이 한쪽으로 휘었습니다. 휘고는 이 아픈 걸 조금이라도 어떻게 좀 피해 보려고 휘는 거죠. 휘고는 휘어 있고, 그 다음에 허리를 펴지 못하는 거예요. 허리 펴면 다리로 내려가는 통증이 너무 심하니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시술할 때 등 뒤에서 찍은 영상인데요. 이렇게 이제 허리가 옆으로 많이 휘어 있는 상태라서 바로 시술을 합시다. 시술이라는 건 경막외 스테로이드 주사라는 거고요. 이건 이제 제가 백년허리 그 초록색 책, 진단편 초록색 책에 슬기로운 염증 치료인가 하는 그런 섹션에서 제가 자세히 설명해 뒀습니다. 그래서 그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자고 해서 스테로이드 주사 맞으러 왔을 때 서서 찍은 사진이고, 옆으로 많이 휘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스테로이드 주사를 이렇게 맞고, 그러고는 시술대에서 일어서는데 이미 허리는 조금 펴져 있는 양상입니다. 금방 이제 이때는 이제 스테로이드보다는 그 마취약이 같이 들어가면서 당장 이제 통증이 좀 좋아졌죠. 그러고는 이제 한 이 주에 걸쳐서 통증이 서서히 좋아지는데, 그러고 나서 한 달 후에 진료실로 다시 왔어요. 왔는데 한 달 후에는 허리가 꽤 많이 펴졌습니다. 그리고 통증도 많이 좋아졌어요. 통증이 한 달 후에 보면 통증이 한 일, 이 점 정도로 밖에 안 느껴지고 똑바로 펴졌고, 그렇지만 허리를 뒤로 젖히면, 이렇게 뒤로 젖히면 방사통이 내려오긴 한다. 그리고 가끔 당기는 적이 있고, 아직도 뒤로 젖히면 방사통이 있긴 하나 그래도 조금 기다려보자. 지금 당장 주사 치료를 새로 하지는 말고 좀 더 기다리다 보면 시간은 우리 편이니까. 왜냐하면 배측 신경절에 있는 염증은 시간이 지나면서 줄어들 수밖에 없고, 당신이 찢어졌던 허리 디스크를 잘 붙이려고 노력하면 그게 붙어서 또 튀어나왔던 수핵이 또 다시 원래 자리로 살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기다려보자. 그러고는 시술하고 나서 한 두 달 반 지나고 나서 다시 한번 보자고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요, 시술하고 나서 제가 보통 이 주 내지 삼 주에 이제 시술 결과를 확인하는데, 그때가 이제 스테로이드 효과가 제일 높을 때거든요. 별로 안 아파합니다. 그때 중요한 게, 그때 반드시 제가 이야기하는 게 뭔가 하니, 지금은 약 효과 때문에 덜 아프지만 이 효과는 두세 달밖에 가지 않습니다. 주사 맞은 지 두 달이나 석 달이 지나고 나면 약 효과가 떨어지면서 그때 디스크가 많이 아물어져 있으면은 디스크 탈출이 줄어들어 있고 디스크 찢어진 게 많이 아물어 있는 상태라면 덜 아프게 됩니다. 그렇지만 두세 달 동안 약효가 있는 동안에 허리를 제대로 관리 안 하고 척추위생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디스크가 더 많이 찢어져서 약효가 떨어지면 또 엄청나게 아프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본인 스스로가 해결해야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척추위생을 유지를 해가지고 찢어졌던 디스크가 다시 붙고 탈출된 덩어리가 조금이라도 돌아 들어가도록 해야만 약효가 떨어지는 두 달, 석 달이 지났을 때 덜 아프게 되고 혹은 안 아프게 됩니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합니다. 물론 이분한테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주사 맞은 지 두 달 내지 석 달 사이 한번 봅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는 다시 보게 되는데, 그게 시술 후에 두 달 반에 다시 만난 겁니다. 이때 만났더니 아니나 다를까 사월 초부터 왼쪽 방사통이 더 심해진 거죠. 당연히 스테로이드 약효가 떨어지니까. 그렇지만 주사 전에 아팠던 칠 점 정도는 아니고 지금 한 삼, 사 점, 사, 오 점 이 정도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통증이 삼 점 내지 오 점 정도 됐을 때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때 이 통증을 스테로이드 주사를 한 번 더 해서 확 줄여줄 건지, 한 두세 달 정도를 더, 더 줄여드는 게 좋을지, 아니면 이 통증을 참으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염증이 빠지기를 기다리면서 척추위생을 더 열심히 하면서 찢어진 디스크를 다시 붙이고 탈출된 디스크가 원래 자리로 돌아 들어오게 하는 게 좋을 건지 하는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환자분은 이때 뭐라고 그랬냐면, 아침에는 허리가 하나도 안 아프다는 겁니다. 아침에 안 아픈 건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아침에 화장실을 갔다 오면 그때부터 왼쪽 다리 방사통이 아주 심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변비약을 좀 먹어보지 그랬냐 그랬더니 변비도 없는데 그렇다. 그러면 백년허리 치료편에 나오는 거 화장실 가서 대변 볼 때 허리 뒤로 젖히는 이 자세를 열심히 해야지, 그게 척추위생을 잘해야지 되는 겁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아, 그렇게도 해봤죠. 했는데 뒤로 젖히기만 하면 왼쪽 다리로 방사통이 더 심해져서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허리를 뒤로 젖혀야 찢어졌던 디스크가 다시 붙는데, 방사통이 허리 뒤로 젖히는 걸 아직도 막고 있구나. 아직도 방사통 때문에 척추위생이 제대로 안 되고 있구나 하는 생각에, 아, 그러면 스테로이드 주사를 한 번 더 하도록 하죠 하고 제가 이야기를 했다가, 그래도 지금 경막의 스테로이드 주사를 또 하면 통증이 확 좋아지면서 두세 달 동안 이분이 디스크를 잘 아물게 하고 터져나온 수액을 원래 자리로 돌아넣는 그 노력을 제대로 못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이 되더라고요. 화물을 다루는 그런 직업이니까 아무래도 허리가 아프지 않으면 막 허리를 세게 쓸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바로 주사를, 주사 날짜를 잡으려다가 그러지 말고 우리 약을 한 삼 주 먹어보면서 삼 주 후에 스테로이드 주사 약 날짜를 잡고 가셨다가 삼 주 전에 통증이 좀 좋아지는 추세를 보이면은 주사를 취소하십시오. 주사를 안 맞고 좋아지는 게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주사 맞아서 허리가 덜 아프면, 방사통이 없어지면 허리를 마음대로 써서 더 통증이 심해지고 디스크 찢어진 게 아주 오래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설명을 하고는 삼 주 후에 예약을 잡아주고는 취소는 본인이 원하면 취소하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고는 이제 정말 삼 주 후에 취소를 하나 아니면 주사를 맞으러 오나 제가 이렇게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본인이 주사를 취소하고 그로부터 두 달 후에 오는 겁니다. 첫 번째 주사 맞은 지 넉 달 반이 됐을 때 진료실을 왔는데, 이때는 뭐 허리가 완전히 펴져 있어요. 완전히 펴져 있고 이제는 통증 점수가 한 일, 이 점 정도로 계속 유지가 된다. 스테로이드 주사 맞고 나서 두 달 동안 편할 동안도 통증 점수가 일, 이 점이었는데 그때보다는 지금이 훨씬 낫다. 왜냐? 그때는 일, 이 점으로 가다가 한 번씩 삼, 사 점으로 올라갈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계속 일, 이 점으로 유지된다. 허리도 똑바로 됐다. 아주 조심해서 잘 지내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지금 첫 번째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은 후로부터 지금 벌써 넉 달 반이 지났으니까 스테로이드 효과는 전혀 없는 상태고, 본인 스스로 시간이 지나면서 탈출된 디스크를 좀 쭈그러뜨렸다는 그런 이야기죠. 물론 엠알아이를 다시 찍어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분명히 줄어들어 있을 겁니다. 줄어들어 있고 배측신경절 염증도 많이 줄어들어 있을 테고 해서 이렇게 그 아주 심각한 허리가 비틀어질 정도로 심각한 방사통이 있던 사람이 한 번 경막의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고 그 다음에 본인 스스로가 아주 철저하게 그 척추위생을 하면서 넉 달 반 만에 해결했던 그런 증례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성공적으로 방사통을 잘 길들였던 그런 케이스죠. 이 케이스를 보면서 이 방사통을 길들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요, 이때 가장 중요한 방사통을 길들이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요, 통증 자체를 없애려고 하지 말고 통증의 원인을 해결하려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통증이 있다는 그 자체를 없애기 위해서 자꾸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으면서 안 아프게 지내려고 하지 말고, 이 통증이란 게, 이 방사통이란 게 디스크가 크게 찢어져 있다는 걸 뜻하기 때문에 이 디스크가 다시 빨리 붙고 힐링이 되고 회복이 되고 탈출됐던 덩어리가 원래 자리로 돌아가고 하는 그런 과정을 내 몸 스스로가 그걸 만들어 나가야 되는 것이고, 병원에서 도와주는 거는 그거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허리가 안 펴지니까 허리를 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정도는 스테로이드 주사로 도와줄 수도 있고 먹는 약으로 도와줄 수도 있지만, 결국은 내가 해결해야 된다. 내가 내 허리 디스크를, 내가 내 목 디스크를, 내가 내 척추를 더 튼튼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걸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건요, 지금 당장 덜 아프게 사는 게 중요하냐? 아니면 이 허리를 앞으로 삼십 년, 사십 년 튼튼하게 잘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하냐를 생각하면 당연히 답이 나오죠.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통증을 없애려고만 하지 말고 그 통증을 잘 해석해 가지고 이 통증이 뭘 의미하는 건지, 이 통증이 의미하는 디스크 찢어짐, 디스크가 탈출된 부분을 내가 어떻게 하면 이걸 원상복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깊이 아는 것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사통 길들이기에서 병원에서 제가 도와드리는 건요, 한 오 내지 십 퍼센트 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는요, 여러분들이 이 방사통하고 밀고 당기기를 하면서 척추위생을 하고 또 신전 자세를 하고 생활 곳곳에서 여러분들한테 오는 그 여러 가지 도전들을 슬기롭게 잘 극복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친구가 방사통을 그렇게 빨리 해결할 수 있었던 건 무엇이냐? 아주 방사통에 대해서 깊은 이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걸 어디서 알 수 있냐면요, 이 친구가 외래 진료 처음 왔을 때 이 쓴 설문지가 있는데 거기 보면요, 이런 문항이 나옵니다. 오늘 내원하셔서 가장 해결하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했더니 거기 답이 배측신경절 염증 해소라고 썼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이거 보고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배측신경절 염증 해소를 위해서 진료를 왔던 그런 사십 대 중반 남성이었어요. 그래서 화물차 운송기사를 한다고 그러길래, 아, 아마도 외국 유명 대학에서 이 생물학 박사를 땄다가 한국에 귀국을 했는데 뭔가 일이 잘 안 풀려서 지금은 화물차 운송기사를 하는 게 아닐까 싶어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혹시 그런 사정이 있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뭐 꼭 그런 건 아니라고 대답을 하긴 하더군요. 그래서 뭐 학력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제 진료실에 교수님들도 많이 오시는데 그 평생을 공부를 열심히 하셨던 교수님들도 네가 하라는 게 신전 동작, 신전하라는 거 알겠는데 나는 신전 안 하고 구부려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막 묻는 분도 계시고, 굉장히 저를 가슴 아프게 답답하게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이렇게 본인의 통증이 뭘 의미하는 건지, 그걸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 건지에 대해서 이렇게 깊은 이해를 갖고 오실 때 참 저로서는 대단히 그 큰 보람을 느끼는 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의 포인트는요, 그 지긋지긋한 방사통을 잘 길들이려면은 통증 자체만 보지 말고 그 통증 너머에 있는 통증의 원인을 보시고 그 원인의 그 근본 원인을 잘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노력하는 것, 그 통증의 원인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저희가 병원에서 조금씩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은 여러분들이 해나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방사통이나 허리디스크 탈출증, 목디스크 탈출증은요, 암이나 감염 같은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암세포가 자란다든지 세균이 들어가서 자라고 있을 때는 그거는 우리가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건 큰 수술을 받거나 아주 강한 항암제를 맞거나 혹은 강한 항생제를 맞거나 하는 이런 정말 의학에 도움이 필요한 그런 병이긴 합니다만은, 디스크가 크게 탈출돼서 아무리 방사통이 심해도 그 부분에 병원에서 도와드리는 거는 조금 아주 작습니다. 결국은 여러분들이 터져나온 그 디스크를 다시 붙이는 스스로의 노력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그 통증 원인에 대한 깊은 이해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